하부 상태는 아주 특 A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 대의 경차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조금 작은 차를 소개를 해달라는 구독자님의 요청이 있으셔서 두 대를 한꺼번에 그와 동시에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자, 지금 먼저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스파크 차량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모델이죠. 이름이 이제 스파크로 뒤에 바뀌었을 뿐. 자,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이천십 년식, 또 다른 한 대는 기아 뉴 모닝 이천구 년식, 이 두 대의 모델을 한자리에 모아봤습니다. 먼저 스파크, 며칠 전 부산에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쉐보레 말리부 차량으로 대체를 하시면서 제가 매입을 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생각했을 때 경차로서는 적정한 주행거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옵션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자면 엠피쓰리를 지원하는 순정 오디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시트 열선, 앞좌석 모두 양쪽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룸미러, 자, 이 룸미러 같은 경우는 이때 나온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의 하이패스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이 차는 현대 기아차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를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작동이 예, 작동 잘하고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비쌉니다. 부속 가격이 한 십몇만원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비쌉니다. 자, 그리고 가죽 시트 순정으로 지원하는 무선 시동이 된다라는 점, 사지 아닙니다. 원래 순정 자체가 무선 시동을 지원을 해주고 있죠. 그 외에 이제 앞에 듀얼 에어백과 옆에 양쪽 사이드 에어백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을 이렇게 해보면서 어, 느끼는 점은 우선 핸들 반듯하고요. 어, 떨리는 거 현재 그런 현상은 전혀 없습니다. 타고 오면서 느꼈던 점 역시 하부에서 어떤 잡소리랄지 이런 부분조차 전혀 없는 아주 건강한 하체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저희가 정비소로 가서 차량들의 하부 점검과 동시에 소모품 점검까지 모두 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 모닝으로 옮겨 타서 그 차량의 컨디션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수리를 할 곳이 있는지를 파악을 한 후 정비소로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기아 뉴 모닝 이천구 년식 모델로 옮겨서 주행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모닝 역시도 핸들 정렬 좋고요. 자, 이 차량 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 앞전에 소개를 해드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모델과 주행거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십일만 킬로대고 이 차가 십만 킬로대니까 거의 비슷한 키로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연식 역시도 이천구 년식, 마티즈가 이천십 년식 모델이니까 연식까지도 비슷한 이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차 모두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옵션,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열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엠피쓰리는 지원하지 않지만, 어, 씨디 타입의 일 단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나머지 부분에서는 크게 내세울 만한 옵션은 일단 없는 것 같습니다. 마티즈와 비교를 했을 때 옵션 면에서는 조금 부족한 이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먼저 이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같은 경우는 앞에 단순 펜더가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지만 현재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차 역시도, 음, 주행상에서는 어떤 어느 쪽이 꼭 안 좋다 이런 느낌은 사실 없습니다. 일단 정확한 건, 어, 정비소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지만 이 주행 성능이나 브레이킹 시 브레이크 담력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무난한 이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차 모두 정비소로 수거를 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고 조금 부족한 소모품에 대해서는 교환까지 해서 다시 매장으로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네 대 차량들 전부 다 저희 카카오모터스 차량들입니다. 엑센트 디젤 수동, 그리고 뉴 모닝. 자, 요 그랜저 티지도 어, 수리를 완료하고 출고 대기 중에 있고요. 그리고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자, 오늘 경차 두 대 하부 점검을 시작을 할 텐데요. 먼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 소모품과 하부 확인 후에 모닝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브레이크 오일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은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음, 네. 색깔은 괜찮은데요.
예.
수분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미션 오일.
얘는 이제 미션 오일 보시면 예.
미션 오일도 뭐 크게 나쁘진 않네요.
예.
네. 적포도주 색깔을 띠고 있는 미션 오일, 엔진 오일도 한번 보겠습니다. 색깔은 괜찮네.
오일 색깔이 예.
네.
에어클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에어클리너 한번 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교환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뭐 이런 데 보시면 누유라든지 이런 거 벨트 이런 거 지금 다 상태가 좋습니다.
네, 예, 네. 음, 네, 누유도 지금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상부 쪽은 일단, 자, 냉각수를 뭐, 부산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차를 이제 바꿔가시면서 된 차량인데, 어, 나름대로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예. 보시면 뭐 구동했고, 예, 나쁘지 않습니다.
빨갛죠? 예, 예.
그리고 제가 지금 보충을 해드릴게요.
일단 붉은색이면, 네네네. 파워오일도 불그스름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색깔은 좋아 보이는데, 네, 괜찮습니다.
음, 색깔 나빠 보이진 않죠? 예.
파워오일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차체를 드는 동안, 자, 앞 서스 쪽, 어, 쇼바 터진 곳 없습니다. 오일 흘러나온 거 전혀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아직 어, 조금 더 쓰실 만큼 어, 여유분은 충분히 되고요. 자, 뒤쪽. 자, 뒤쪽 같은 경우도 일단 타이어 양호합니다.
자, 자, 하부 한번 뒤에서 먼저 볼까요?
네. 어, 타이어가 아주 좋네요.
자, 뒤쪽 먼저 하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에 뭐 고무 부싱이나 이런 거는 다 괜찮네요.
네, 괜찮고요. 부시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녹 없습니다.
녹이 없네요.
자, 연식에 비해서 그래도 깔끔한데, 자, 조인트.
일단 예, 조인트 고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다 괜찮고요.
네, 사장님 벨트 쪽 한번 비춰주십시오.
예, 벨트는 아주 뭐, 예, 아주 상태 좋습니다.
벨트 새 거다, 그죠? 네, 예, 글자 로고 선명합니다.
예.
예, 그리고 누유도 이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네, 누유는 일단 눈에 띄지 않습니다.
누유는 뭐 크게 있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예.
하부 상태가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예, 아, 네, 괜찮고요.
쇼바 누유도 없고요. 그리고 할 때 링크도 지금 뭐 상태 아주 좋아 보이시고 그냥 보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네, 네네네, 괜찮아 보입니다.
예.
고무가 일단 탄력이 있어 보입니다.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자, 그럼 이 차는 브레이크 오일, 엔진 오일, 예, 이렇게 교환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엔진 오일. 예.
자, 그 다음 이제 모닝, 어, 대기하고 있는 모닝 차를 올려서 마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뉴 모닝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엔진룸 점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오일 색깔은 자, 에어클리너, 예, 깨끗하네요.
요거는 엔진 오일 교환한 지 얼마 된 것 같습니다. 깨끗하네. <laughs>
자, 엔진 오일은 이제, 음, 거의 신품급의 오일이 들어가 있는 만큼, 자, 그냥 쭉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미션 오일 한번 볼까요, 사장님? 어휴, 미션 오일은 뭐 무조건 교환해야 되겠습니다.
예.
미션 오일은 교환을 해드리고요. 브레이크 오일은, 네, 브레이크 오일까지 교환.
예.
자, 냉각수 쪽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자, 양은 일단 충분한 것 같습니다. 딱 중간에 걸쳐 있죠.
냉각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어휴, 녹색입니다.
근데 나오는 색깔만, 그죠?
네.
아, 이거 닫을게요.
네.
<laughs> 압이 차 있어가지고.
냉각수 상태는, 예, 아주 좋습니다. 현대기아 차들은 녹색이 되어야 정상입니다.
네.
자, 벨트 상태하고, 네, 타이밍 벨트는 어땠을까요, 사장님?
그리고 벨트는 뭐 교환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타이밍 쪽도 뭐 손을 대긴 된 것 같은데, 일단은 카바 쪽하고 손을 한번 열었던 흔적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아니면 뭐 열일 잘 없잖아요, 그죠?
예. 그죠, 그죠.
어, 바깥 벨트 교환하는데 그거 풀 일 없으니까.
하신 것 같고, 이게 플러그 코일도 한번 작업하신 것 같고요.
네. 네.
예.
아, 그러네요. 케이블도 거의 신품급입니다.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 하부. 자, 뉴모닝 하부입니다. 어, 이 차도 뭐, 하부가 깨끗합니다.
예.
자, 마티즈 못지않게 깔끔하네요. 부식 없습니다. 자, 누유하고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조인트 상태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네, 이래봬도 일 인 차주입니다, 사장님, 이 차.
아, 지금 괜찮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부싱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상태가 지금 아주 좋고요.
네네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네.
앞에 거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네요.
아, 많이 남아있네요.
예.
그럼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는 탈 수 있죠. 예.
운전 습관에 따라 차이가 좀 나죠.
그렇죠. 시내 주행 하시는 분은 조금 주기가 빨라질 수도 있고. 자, 하부 어, 녹 없습니다.
아, 녹이 없네요, 참.
어, 뭐, 예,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와 마찬가지로 현재 차량도 하부 상태는 아주 특 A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식을 생각했을 때. 머플러도 한번 교환을 했는가 보죠. 엔드 머플러 사장님.
요거요?
머플러도 녹이 거의 없고요.
예.
어, 전반적으로 하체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럼 이 차는 미션 오일하고 브레이크 오일 두 가지 하면 되죠, 사장님?
예.
예, 두 차 모두 마티즈와 모닝 소모품 교환 후에 출고를 해서 저희 전시장에 전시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